이사하고 나니까 정신이 없어, 정신이. 녹화하던 게임이 요건데 원핸드클래핑이라고 해가지고 한 3년 전인가 테스트 버전이 한번 올라왔다가 스팀에 이제 어저께인가 등록이 됐다고 하는데 그 당시에 제가 한번 해봤었죠. 한 3년 전에. 요게 이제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지금 그걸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이러면은 이제 목소리가 감지가 돼가지고 이제 말을 하면 이 캐릭터도 같이 말을 합니다. 그 당시에도 마이크로 계속 아 이래야 돼가지고 귀찮아가지고 안 했었거든. 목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이 게임의 최대 단점이라고 하다 보면은 하다가 민원 들어옵니다. 방음실 없으면은. 예, 존내 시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예, 꼼수를 조금 예, 써보려고 합니다. 엊그저께인가 제가 라디오 목소리 갖다 조교를 한번 해봤었는데, 예, 이게 나중에 가면 제가 알기로 그 목소리 높이를 맞춰야 되거든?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러고 맞춰야 되는데 아 이렇게 나온 다음에 요걸로 조교시키면 된 거 아니야. 요거를 이게 음이 어디야? 도레미 도레미 도 파? 파인가? 이게 이제 파인가요? 파. 도레미 파 하면 여기가 이제 이 올렸으니까 그럼 여기가 솔, 라, 시. 아, 이거 내가 모르겠는데? 아, 씨발, 이거 음 체크 자동으로 해주는데 없나? 조율기 같은 거 있잖아, 핸드폰에. 조율기. 튜닝 어플? 녹음한 연주를 인공지능이 평가를 해줘요. 이거 괜찮은데? 라? 라가 기본음인 것 같은데 내가 이럴 시간에 게임 진행하면 목 아프잖아. 여러분 그냥 대놓고 아 소리만 질른다고 그 게임이 그렇게 쉬운 게임이 아니에요. 막 음정 맞춰야 되고 나중에 가면 귀찮아서 그냥 미리 맞추고 하는 게 나아. 나 원래 말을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하니? 말이 계속 음낮이가 바뀌는데? 여왔다가 그냥 도를 먼저 찾고 가자. 그러면 이걸로 도를 찾고 이음씩 올리면 도레미파솔라시도 만들 수 있잖아. 도레미파. 야, 파가 이게 반음이구나 생각해보니까. 도도 여기도 반음이잖아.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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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완벽하다. 도레미파솔라시도다. 이걸 어떻게 하더라? 오디오를 여기다 박아놓을 수가 있었는데? 아니면은 저거 XSplit을 좀 응용해볼까? 이게 XSplit이 누르면은 화면을 바꾸게 할 수가 있걸랑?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 도를 다 화면을 따로 만든 다음에 요거 걸랑? 여기다가 단축키 어떻게 세팅하더라? 단축키 갖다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되긴 되거든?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잠깐 테스트를 해보자. 그 예전에 고누리님 노래하는 거 있었잖아.
<laughs> 야, 된다, 된다, 된다. 확인, 확인, 확인. 일단 1호는 이래. 1호는 이렇게 돼 있다. 야, 이거 웨이백홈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목소리가 지금 내 컴에 나는 거를 마이크로 인식을 할 거야. 일단 1호는 이런데, 야, 이러면 에코가 지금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에코 된다, 에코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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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된다. <laughs> 된다, 된다, 된다. 노래 재밌는 거 하나 찾아서 가자. 마녀 배달부 키키, 바다가 보이는 마을.